안녕하세요. 모두의춘란입니다. 오월 십일 수요일이고요. 오늘 또 명명품 세 분에 무명품 네 분에서 일곱 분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산반두화 동년입니다. 요 입엽성의 잎끝 산반무늬 정말 화려한 그런 녀석이죠. 현재는 꽃을 달지 않아서 야배품으로 충분히 즐기실 수가 있는 녀석입니다. 얘 단점은 이렇게 보면 뒤쪽에 좀 먹는 이런 부위가 있어서, 이렇게 보면 먹는 부위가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요. <clears throat> 그것보다 더 장점이 있는 녀석입니다. 최고의 장점은 앞에 전진촉에 자마 두 개 이렇게 이쁘게 지금 달려 있어서 금방 세력 받아서 금방 올라올 것 같습니다. 요거 두 촉 반, 세 촉을 저희가 생각을 했는데요. 총 이거 자마 올라오면 지금 다섯 촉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. 하단부는 정말 양호하고 이쁘게 튼튼하게 이렇게 잘 붙어있는 녀석이네요. 산반두화 동년 스펙은요, 촉수 세 촉에 자마 두 촉, 길이는 십삼, 폭은 영 점 구, 가격은 백팔십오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산반 복륜 천상입니다. 천상 제가 여러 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얘 같은 경우는 전진촉에 이렇게 감무늬, 반성, 서성 여기 보이는 감무늬가 좀 들어 있고요. 뒤쪽 보시면 이렇게 산반에 복륜무늬 잘 들어와 있습니다. 이 녀석 이렇게 있으면 이 다음에는 조금 많이 터지지 않을까라는 생각, 그런 생각 좀 많이 가지고 있고요. 그래서 종자하셔도 충분할 녀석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. 밑에 보시면 자마 이렇게 하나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음, 밑에 하나 두 개, 자마 두 개 이렇게 달려 있고요. 하단부가 정말 튼튼하게 자리 잡고 있네요. 너무 토실토실해서 정말 종자목으로 추천드리는 그런 녀석입니다. 삼 반 복륜 천상 스펙은요, 촉수 두 촉에 자마 두 개, 길이는 이십육, 폭은 영 점 구, 가격은 삼십오만 원 책정하겠습니다. 삼 번 호피반 정일품입니다. 이 녀석은 호피반 정일품 무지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여기에 근데 호피반 살짝 이렇게 반성 이렇게 있는 거, 이런 것 때문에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릴까 하다가 그냥 모양 좋고 앞으로의 무늬 발전이 기대될 것 같아서 일단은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밑에 보시면 왕눈이 하나 이쁘장하게 달려 있고요. 너무 튼실하게 지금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그런 녀석으로 보여집니다. 요거 조만간 두세 달 뒤에 한 촉 더 올라오면 그때 호피반 느낌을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. 호피반 정일품 무지 스펙은요, 촉수 한 촉에 자마 한 촉, 길이는 십칠, 폭은 영 점 팔, 가격은 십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 번 전면 삼 반입니다. 요 보시면 전면 삼 반 무늬 정말 각 입장마다 이쁘게 지금 나와 있고요. 쭉 이렇게 돌리시면 이쁘게 전체적으로 잘 나와 있고요. 호도 잘 그어져 있고요. 삼 반 무늬 잘 그어져 있고요. 조금 이쁘장하니 환엽의 모습을 보여주는 전면 삼 반입니다. 밑에 보여드릴게요. 약간 탄화 현상은 좀 보이는데, 음, 배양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문제없을 그런 녀석으로 보여집니다. 실제로도 저희 쪽에서 배양하고 있는데 큰 문제가 없는 녀석이고요. 전면 삼 반 스펙은요, 촉수 한쪽에 길이는 십육, 폭은 영 점 구, 가격은 이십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번 무명 황중투입니다. 요 색감, 황중투의 색감 정말 이쁘게 지금 잘 발현되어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정말 이쁘게 발현 잘 되어 있고요. 색감 유백색 아니라 황중투 본연의 색감 잘 되어 있습니다. 잎 끝에 녹각도, 녹각도 이쁘장하니 현재 잘 쓰고 있고요. 색감, 중투 색감하고 진청 색감 정말 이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. 이 녀석 하단부에 지금 신화 두 개 이쁘장하니 올라와 있고요. 신화 쪽에서부터 이미 색감이 잘 들어와 있는 게 보여집니다. 하단부 뿌리 상태도 나쁘진 않고요. 건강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쭉 돌려도 괜찮네요. 무명 황중투 스펙은요, 촉수 한쪽에 신화 두 촉, 길이는 십육, 폭은 영 점 구, 가격은 십삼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육 번 진청 중투입니다. <clears throat> 진청 색감 보시면 보이시고요. 중투하고 중투 호무늬도 잘 발현되어 있고요. 보시면 중투, 중투호 무늬 정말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. 이 녀석은 일로 집터리 해서 갖고 온 녀석이라서 저희가 상세 내력까지는 모르고요. 대신 촉수 많고 집터리이니만큼 제가 조금 저렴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밑에 이렇게 보시면 배양하시는데 이 녀석도 전혀 문제없을 그런 녀석으로 보여집니다. 쭉 돌렸는데 나쁘지 않고요. 오히려 건강하다는 표현이 더 맞을 수도 있겠네요. 진청 중투 스펙은요, 촉수는 세 촉 반에 길이는 십오, 폭은 영 점 팔, 가격은 저렴하게 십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칠 번 금화소 무지입니다. 명명품 금화소이고요. 이 녀석은 원래 색이 발현이 잘 돼야 되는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무지로 나와 있어요. 이 녀석도 육 번하고 동일하게 일로에서 집터리 해온 제품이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녀석도 똑같이 그냥 조금 저렴하게, 많이 저렴하게 해서 보여드리려고 지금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. 하단부 보시면 이 녀석도 뭐 키우시는 데는 큰 문제 없을 그런 녀석으로 보여지네요. 뒤쪽에 벌브는 띄셔야 될 것 같고요. 쭉 이렇게 돌려보면 배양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을 그런 녀석으로 지금 보여집니다. 금화소 무지 스펙 가르쳐 드릴게요. 촉수 네 촉 반에 길이는 십육, 폭은 영 점 칠, 가격은 칠만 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한 일곱 분 다 보여드렸고요. 구매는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또는 메시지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